지난주 수도권과 강원 동해안에 폭설이 내려 겨울이 아직 끝나지 않았구나 싶었죠. 이번 주엔 낮 기온이 크게 오르면서 포근한 날씨 이어지고 있습니다. 벌써 봄꽃이 피어나면서 개화 시기 당겨지는 봄꽃 축제도 빨라집니다. 손민주 기자입니다.
돌담길을 따라 홍매화가 붉은 꽃망울을 터뜨렸습니다. 하얀 매화도 은은한 자태를 뽐냅니다. 관광객들은 빨리 찾아온 봄 소식이 반갑습니다.
사람들이 빨리 핀다길래 그냥 어 그래도 가면 한 삼십 번은 펴, 있, 펴 있겠지라고 생각했는데 한 반 이상은 펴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완전 예쁜 것 같아요.
산에는 아직 흰 눈이 소복한데 아래는 벌써 노랗게 물들고 있습니다. 열흘 전부터 노란 산수유꽃이 앞다퉈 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봄을 알리는 꽃인 산수유입니다. 올해는 평년보다 꽃이 일주일 정도 빨리 펴 가지마다 노란 꽃망울이 맺혀 있습니다.
한 일주일 먼저 피었습니다. 그 갑자기 따뜻해지는 바람에. 근데 지금 다시 날씨가 추워지니까 약간 움츠러들어 있는 상태입니다.
지난달 십오일 제주를 시작으로 남부지방엔 이달 초중순 무렵 벌써 매화가 피기 시작했습니다. 예년보다 십여일에서 길게는 사십이일이나 더 빠른 개화입니다. 벚꽃도 삼 일에서 육 일 정도 앞당겨 필 것으로 보이는데 상대적으로 포근한 겨울이 원인입니다. 올 이월 전국의 평균 기온은 평년보다 삼 점 일 도나 높습니다.
일월 우리나라 동쪽에서 발달한 고기압의 영향을 주로 받아 따뜻한 남풍이 자주 불며.
봄꽃 개화가 빨라지면서 남부지방의 봄꽃 축제도 조금씩 앞당겨지고 있습니다. KBS NEWS 손민주입니다.